아시아! 눈을 왜 뒤집노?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
와, 우와, 우와. 아, 너무 뭐 부딪히면 사망이겠다. 아, 민성이 멋있다. 이야, 선배님은 일어서서도 딱 원래 주짓수 하시면 딱 앉아서 누워서 많이 안, 아, 이제 누웠다. 오. 우와. 방금은 안 놓쳤으면 다리 간격이 꺾입니까?
아이, 수입 뒤집는 거.
아, 저렇게 지그시 막. 와. 근데 민성이 정도 피지컬의 이 인간이 존재하네요. 야, 키, 몸, 뭐 지금 블랙벨트시고 엄청나십니다. 민성이로도 아, 겁도 없다. 어떻게 이, 아, 선수도 선수지만 심판이 성관장님입니다. 어부치기? 아니, 이 넓은 곳에 방금 2점 뺏긴 겁니까? 아, 어드밴티지. 시합 때도 띠 벗어도 됩니까? 띠 이거 벗어도 됩니까? 아, 상관없습니까? 아, 다시 묶고. 와, 대단하다. 야, 잡기 싸움부터 그냥. 그리고 지금 사실상 주짓수 선배님은 지금 유도로 그냥 하고 계세요. 그냥 시합을 이제 유도 선수라면 이제 일어서서는 좀 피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이제 자기가 기술 걸어가지고 점수가 동점이랍니다. 오, 아, 이제 끝났다. 자, 어떻게 또.
자, 지금부터는 진짜 거의 뭐 한 동작 한 동작 다 의심을 해야 됩니다. 민성 선수는 지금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 어떤 기술이 들어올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한 동작 한 동작 다 지금 의심을 해야 되고. 야, 저게 참 이 잡는 게 유도 도복 잡는 거랑 좀 틀린 것 같아요. 이 잡혔을 때 원래 이 정도는 뿌리 치지는데 이 손이 잘 뿌리 쳐지지가 않아.
오케이, 오케이.
잡는 게 딱 저 말아서 딱 잡아서 그런지.
넘어지겠다. 돌려서 넘어가겠다. 백하거나
와, 딱 감고
아빠 되겠다. 계속 이렇게 들어가면.
뺑 그 타도 점수래요, 여러분. 2점. 와. 오, 와. 이야. 오, 놀래라. 야, 야, 교통사고다. 오, 야. 와.
이거는 MMA로 보내야 돼. MMA.
효도르한테 가라, 효도르.